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 TV공인중개사 매물 접수 및 상담전화 010-2487-0015.
안녕하십니까. 주말 농장 및 펜션부지 매매를 하겠습니다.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호미곶면 구만리에 있습니다. 면적은 1900제곱미터 575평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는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40%, 용적률 100%, 방향은 남향입니다. 현 상태에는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 바다와 거리는 50m이며 바다 조망은 앞에 건물이 있어서 2층 높이에서는 바다가 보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호미곶 면사무소와 거리는 약 300m입니다. 현재 보시는 사진이 실제 사진입니다. 도로가 접한 모습입니다. 바로 옆에 밭에서 바다를 향해 찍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50m 정도 떨어진 바닷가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바닷가의 도로입니다. 진입로입니다. 바다 풍경입니다. 위치를 설명하겠습니다. 여기가 포항시청, 여기가 구룡포입니다. 포항에서 구룡포로 가셔서 구룡포에서 호미곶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포항 IC고 포항 IC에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호미곶면 행정복지센터, 호미곶 면사무소입니다. 여기서 한 300m 떨어진 바닷가 부근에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4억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공유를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